성비 폭망학과 탑5! 입시덕 후! 모두 모두 주제 추천해줘. 세상엔 깨진 게 많죠? 내 핸드폰 액정. 시험기간 내 멘탈. 세상에 많은 <laughs> 커플들. 그리고 몇몇 학과의 성비. 성비계증 대표 학과들 지금 바로 만나 보시죠. 후 어쩐지 초등학교에 남자 쌤이 없으시더라. 탑5 초등교육학과 교육통계서비스에서 2018년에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전국 초등교육학과 학생들의 성비는 여자 76대 남자 24입니다. 초등교육학과 자체의 성비가 이러니 초등학교 선생님도 당연히 여자 선생님이 많을 수밖에 없죠. 제가 초등학교 6년 동안 남자 담임 선생님을 별로 못 만난 이유가 여기 있네요. 그런데 이런 초교과가 5위라면 다른 학과는 대체 얼마나 성비가 망한 거지? 후 미술학원 다녀본 친구들이라면 눈치채고 있었겠지. 탑4 미술 조영학과 예체능 계열이 전체적으로 남자보다 여자가 더 많지만 유독 눈에 띄는 과가 있었는데요. 바로 미술 조영학과입니다. 미술 조영학과의 성비는 여자 77대 남자 23으로 초등교육학과를 근소한 차이로 제쳤습니다. 생각해 보면 초딩때 다닌 미술학원 빼고는 미술학원에서 남학생들을 거의 못본것 같기도 하네요. 사실 나도 중딩때 그만뒀다. 한때는 나도 피카소였는데. 후탑3 간호학과 3위는 간호학과입니다. 간호 간호학과의 성비는 여자 79대, 남자 21인데요. 슬슬 80%의 벽에 가까워지고 있네요. 간호학과에 입학한 남학생들은 개강 초부터 끈끈한 동지애가 생긴다고 합니다. 졸업할 때쯤엔 서로 족보에 이름 올려도 되겠어요. 간호학과의 특성상 한번 전공 지식을 까먹으면 다음 학기를 따라가기 벅찬데요. 그렇기 때문에 간호학과 남학생들에겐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아예 4학년을 다 마친 다음에 간호장교로 입대하던지 아니면 학교 다니다가 입대를 해서 여기가 군대인지 고시원인지 모를 정도로 열심히 공부하던지 뭘 선택하든 지옥에... 이라구요? 원래 이 세상은 지옥이야. 후, 이과 언제 나오나 기다리고 있었지. 탑 2, 공학계열! 외과가 아니라 계열이라고 썼냐고요? 공학 계열 안에 있는 과로 랭킹을 매기면 12 중에 9위를 얘네가 먹거든요. 공학계열 전체 성비는 남자 81대 여자 19로 공대생 100명 중 81명은 남학생입니다. 가장 성비가 맞지 않는 과는 자동차공학과로 전체 학생 중 95%가 남학생이었습니다. 그 뒤를 기계, 전기, 금속공학과가 있죠. 그나마 남녀 성비가 비슷한 과는 섬유공학과였는데 남자 63%, 여자 27%라는 비율이었습니다. 정말 균형이 맞네요. 근데 왜 아쉬워하고 있어요? 설 과 친구랑 연애하려고 대학 갔어? 과 시시했다가 깨져서 한 명이 강제로 휴학해봐야 정신 차린다 너네. 후. 그렇죠. 1위는 역시 이 학과죠. 탑1 유아교육학과. 지금까지 나온 학과의 성비는 유아교육학과 앞에서는 잽도안 됩니다. 유아교육학과의 성비는 여자 96대 남자 4로 남자 비율이 가장 높던 자동차 공학과보다도 높은 수치죠. 100명 중 96명이 여학생이라는 소리니까 그냥 여중 여고 다닌다고 생각하면 편하겠네요. 남중 남고 나온 친구들은 새로운 문화 체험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여중 여고 나온 친구들은 고향으로 돌아간 기분도 나고 정겹겠어요. 고향 돌아간 친구들아 남학생들 가뜩이나 수도 적고 뻘쭘할 텐데 따뜻하게 대해줘요. 후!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성비가 망한들, 그 어떠하리? 막상 저 학과 가면 다 같이 친구 먹고 노니까 일단 합격이나 하고 생각하세요. 그럼 구독하시고 대학가 여러분 빠이!